안녕하세요. 오늘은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. 근데 오늘 친구가 방학이라서 오늘 라면을 쌌어요. 그래서 오늘 왕뚜껑과 화이트 엔젤 큐티, 사리곰탕을 샀는데 일단 지금 물을 끓이고 있어요. 가볼까요? 일단 이렇게 깠는데 이제 물이 막 끓고 있어요. 이제 포장지를 벗겨볼까요? 아, 포장지 벗겨.
아, 뚜껑을
이제 야, 소스
한번 열어볼게요.
이거는 지금
소리가 굉장하죠?
엄청 맛있겠어요.
소리만 들어도 맛있겠어요, 이거. 자, 저 거는 이렇게 드렸습니다.
저 거는 소스, 이 소스와 그 건더기 소스. 이거 소스니까 이렇게.
저는 그냥 분말 소스밖에 없어요. 여기 안에 벌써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것만 넣겠습니다. 아직.
어디 뿌리냐?
근데 저희 학교 근처에 막 감자튀김을 파는 데가 있는데 거기 약간 한 사리곰탕 스프를 약간 쓰는 것 같아요. 약간 이리 맛이 나요. 감자튀김 뿌리면.
네.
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물을 다 끓으면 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자,
오늘 원래 먹방은, 아, 먹방이란다. 그거는 원래 그 감자튀김과 떡볶이인 것 같았는데, 너무 그런 것 같아서 일단 바꿨습니다.
지금 근데 되게 지금 되게 작아 보이는 것 같아요.
물이 다 끓였네요. 물 넣고 오겠습니다.
일단은 저 왕뚜껑에 들어갈 물이 없어서 일단 사리곰탕 먼저 넣었는데요. 지금 물이 이렇게 돼 있어요, 지금.
친구부터 먼저 넣었어요. 근데 냄새가 대박이에요.
와, 짱 좋아요. 자, 그리고 친구도 다 넣고 나중에 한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일단 젓가락을 뜯으세요.
계속 혓바닥 꼬여요.
꽂아 놓으면 돼요, 이거를. 이렇게.
이게 꿀팁이랍니다, 여러분.
<laughs>
지금 물이 다시 뚜껑 있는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?
네. 일단 물 넣고 오겠습니다.
자, 이게 뜯어볼게요. 저 젓가락 이렇게 모르겠어요? 어머나. 이렇게 됐거든요. 일단은 제가 젓가락 들 때 운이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됐어요. 짜증나.
저도 운이 없긴 없나 봐요. 물이 조금 부족해요.
친구가 물이 부족하대요. 자, 지금 이렇게 살짝 뜯어 이렇게 됐어요. 아, 진짜, 씨. 너 목을 안 해요?
네. 일단 그리고 이걸 뜯어볼까요?
아, 이거는 좀 이따 후식을 뜯다고요? 자, 근데 고양이는 누가 먹을 건가요?
근데 너가 근데 진행자인 것 같아요.
마음대로 하세요.
고양이는 난님이 먹을까요? 너님이 먹을 거예요?
어차피 맛은 똑같잖아요.
그런가? 근데 사자가 더 다크 초콜릿 맛이 더 깊을 것 같아요.
그럼 제가 사다 먹을까요?
모르는군요. 가위바위보로 결정하고 있겠습니다.
이제 제가 다 끓이고 왔는데요. 아직 한 3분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뚜껑을 한번 열어봅시다.
맛있겠다.
보십시오. 맛있겠죠? 맛있겠죠?
밥도 조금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다 먹고 좀 남았어요.
응.
넣으십시다. 네, 넣으십니다.
맛있겠다. 그동안 귤을 먹을까요?
그럴까요?
옆으로 치우고.
자, 이거 귤입니다. 귤. 맛있겠죠? 그래, 싸죠?
일단 귤을 까줍니다.
이렇게 까면은 왕초보예요, 왕초보.
그냥 깝시다.
귤 까는데 초보예요. 저 아주 쓸어디 까보겠습니다.
왜 크게 줄까? 그냥 저는 맛있게 먹어.
친구가 먼저 먹었어요. 배신자.
지금이 한 1분 정도 지났는데
<laughs> 지금 이렇게 계속 열려요. 사리곰탕이. 곰탕 사리. 초콜릿.
뭔가 제 친구가 진행자 같네요.
하하하하, 나님이 좀. <laughs> 자, 저희 라면 다 끓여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